때립니다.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 나란히 홈으로 불러들입니다. 문현빈이 오늘도 일을 냅니다.
자, 경기 오늘 안타는 없었지만 자, 이전 타석에서 또 잘만 타구가 있었고 자, 결국에는 장현식 선수 승부를 했었는데 바깥쪽에 빠른 공 문현빈 선수가 이 공을 놓치지 않습니다.
문현빈의 달아나는 이 타점 적시타, 삼 대 영 한화이글스.
사실 박동원 선수도 바깥쪽에 좀 하이 존에 요구를 했었거든요. 근데 공이 한두 개 몰렸는데 그걸 또 잘 쳐냈어요.
문현빈이 이 가을을 만끽합니다.
정말 올 시즌 내내 엄청난 활약을 해주고 있는 문현빈 선수입니다.
아, 정말.
아. <laughs>